2016년 3월 알파고의 이세돌 구단이 쩔쩔 맬 즈음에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공포가 한층 고조됐었습니다. 지식 집약 산업 분야일수록 더욱 그랬는데요. 우선 의료계에서는 IBM의 인공지능인 왓슨이 맹위를 떨쳤습니다. 의사들이 왓슨의 두려움을 느낀 이유는 이렇습니다. 2014년 기준으로 의사 한 명이 새로 출간된 의학서적 중 2%만 읽으려 해도 매일 21시간을 투자해야 했습니다. 평균 41초마다 하나씩 출간되는 의학 관련 논문은 제외하고서라도 말이죠. 반면에 왓슨은 이같이 엄청난 양의 정보를 순식간에 습득하고 그것을 신속하게 탐색해서 사용자에게 원하는 정보를 대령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 떨만도 하죠. 법률 분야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사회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이 복잡해졌기에 변호사나 판사는 소송이나 판결을 준비할 때 많은 양의 문서를 검토해서 가장 관련 있는 문서를 찾아내서 참조해야 합니다. 이 일에 사람이 지능형 법률 검색 시스템을 따라잡을 수가 없는 것이죠. 특허 분쟁이나 미국 대법원 판결의 소송 결과를 예측하는 데에도 경험 많은 변호사보다 빅데이터 기술에 기반을 둔 인공지능 시스템이 더 나은 상황입니다. 소위 가장 전문성이 필요한 의료계와 법률계도 이러하니까 앞으로 인간이 도대체 뭘 해먹고 살 수 있을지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러한 걱정이 단순한 기우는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너무 주눅들 필요는 없습니다. 인간은 지식 축적과 검색 경쟁으로는 인공지능과 싸워 이길 수 없겠지만 인공지능 컴퓨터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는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이 있는 것이죠. 의도를 가지고 문제를 개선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능력 말입니다. 이 능력은 기계가 가질 수 없는 능력인 것이죠. 그러므로 의사든 법률가든 혹은 그 누구든 자신이 집중해야 할 분야를 세분해서 정한 후에 관련 핵심 지식을 효과적으로 습득하고요. 현장 경험과 노하우를 창의적으로 축적해 나가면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기회를 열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때 똑똑한 인공지능을 옆에 두고 이것을 활용하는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미래는 준비하는 자에게 더 큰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기술의 파도에 휩쓸려 기계의 종이 될 것인가, 기계에 명령하는 알고리즘 설계자가 될 것인가는 오롯이 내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 기술의 파도를 넘기 위해 나는 어떤 노력을 할 것인가 질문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빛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